소니가 콘코드 개발사 파이어웍스의 폐쇄를 결정하면서 완전히 콘코드의 산소 호흡기를 떼어버렸습니다. 아마도 소니는 더 이상 파이어웍스를 감당할 수 없는 회사라고 판단을 한 것 같은데요.
나 감당할 수 있겠냐?
이쯤 돼서 생각해보면 2024년인 올해는 게임업계에 있어서는 역사적으로도 가장 암흑기에 속하는 해가 되는 것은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 아니요. 아니 어쩌면 올해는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르겠네요. 말이 나온 김에 통계를 통해 살펴보니 2024년은 근래 들어서 가장 많은 정리해고가 일어난 해입니다. 퍼블리시 옵시디안을 통해 집계된 구조조정의 규모는 지금까지 12,977명 규모로 2023년 10,545명, 2022년 8,500명 규모였던 것에 비한다면 가면 갈수록 커지는 추세인데 제가 아직 시작도 안 했을지 모르겠다라고 걱정한 이유는 이런 칼바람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콩코드의 파이어웍스에서 일어날 정리해고, 그리고 우리나라 NC소프트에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 대규모 구조조정과 더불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작은 규모의 정리해고를 합산해서 본다면 이보다 훨씬 큰 규모의 구조조정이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이런 사태를 불러일으킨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복합적인 이유가 작용하고 있겠습니다만 1차적으로는 게임 개발 비용의 상승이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갈수록 높아지는 게임의 가격도 이에 포함됩니다. 실제 예로 플레이스테이션의 가격 상승과 게임 자체의 가격도 이제 할만하다 싶은 게임은 10만원에 육박하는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이제 신규 게이머의 진입 장벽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이건 이제 뭐 용서의 영역이 아니야. 그래서 그런지 플스5가 자기 인생의 마지막 콘솔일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군요. 여기에 더욱 심각한 것은 몇 년 전부터 게임업계는 이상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였는데 바로 PC 바람이죠. 콘코드 사태는 그에 따른 결과가 얼마나 비극적인 사태를 일으킬지 잘 알려주는 사례이며 그뿐만 아니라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언노운 9 등등 최근 부쩍 이런 사례들이 늘고 있는 것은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것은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 더욱더 심각한 것은 이런 게임들이 대부분 triple A급 게임이라는 것이고 상당히 큰 비용을 들여 개발한 게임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런 것들이 게임계에 얼마나 악영향을 미치는지 잘 알려주는 사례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이런 것들은 디렉터 한두 명을 경질한다고 끝나는 수준이 아니고 게임 산업 자체가 완전히 망가지는 사태로 번질지도 모르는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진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최근 플레이스테이션의 가격 인상의 이유가 콩코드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었죠.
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정리해고 사태, 그리고 게임 산업의 개발 비용의 상승과 게임 가격의 상승, 그리고 강제적인 PC 사상은 어떠한 하나가 게임 산업에 절대적인 악영향을 미친다 라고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으나 어느 것 하나 빼놓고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엮이고 엮여서
뭐가 막 이렇게 막 뭐가 막 이렇게 막.
지금의 상황이 발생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랄까요? 어쩌면 우리는 역사적으로 가장 게임을 하기 힘든 시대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군요. 예전에는 단순히 와이프 눈치만 보면 되던 그 게임이
와, 진짜 그래픽 끝내준다.
이제는 지갑 사정도 들여다봐야 하고 주변의 시선도 의식해야 할 수도 있고 자기가 사랑하던 캐릭터가 끔찍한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다
Joel, please get up.
라는 스트레스, 그리고 그 가학적이게도 그 원수 같은 캐릭터를 자기가 조종해야 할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감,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던 캐릭터가 갑자기 못생겨져 버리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스텔라 블레이드의 이브가 이렇게 변했다라고 생각해 보신다면 와, 정말 끔찍하죠. 제가 생각했던 것이 게임이라는 것은 놀이이고 생활 필수품이 아닌 만큼 우리가 손을 놓는다고 해도 우리는 굶어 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돈을 절약해야 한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다면 가장 먼저 끊는 것이 보험이나 적금 이전에 게임일 것인데, 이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리가 게임을 멀리하게 된다면 결국 게임 산업 자체가 아주 망가져 버리는 것은 아닐지
진짜 못 참겠네, 씨발!
하는 걱정이 됩니다. 이는 다른 문화 산업과도 완전히 다른 것이, 게임은 초기 진입 장벽이 영화와 같은 다른 미디어 산업보다 좀 높은데 게임이 매력을 상실한다면 새로운 사람을 불러오기도 힘든 구조이고 한번 떠나간 사람들은 다시 불러들이는 것이 영화 산업보다 몇백 배로 힘듭니다. 결국 최근에 일고 있는 정리해고와 게임 가격의 인상 사태와 더불어 PC 주의로 떡칠된 게임 산업의 변화는 유저를 떠나가게 만들 것이고 결국에는 돈이 되는 게임만 남을 것이고 그것을 결국에는 창의성이 말살된 아주 그냥 그런 게임만 제작되는 시대를 우리는 맞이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콘코드의 폭망이 한편으로는 시원하기도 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는 마음에 잡담 영상을 남겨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